못하겠어. 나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아. 너무 무서워. <laughs> This is so horrible. 절대 제가 제 돈으로 저의 의지로 사지 않았어요. 저는 저의 의지로 이런 게임을 사지 않아요. <laughs> 여러분이 아무리 원해도. <laughs> 어, 파리 소리 들려. 파리 소리 나는 것 같아요. 점프! 아! 뭐야? 으흐.
내 눈!
아, 그렇게. 음. Hold. 아. 아. 흐, 으, 짜, 으, 아, 흐, 에, 됐다. Crouch. 아. 오메. <laughs> 바보. 응. What is that? 아우, 계속 쥐고 있을 수가 없네. 으아! 뭐야! 씨, <laughs> 지금 봤어. 이게 뭐야? 이게 뭐예요? 다리 아니야? 사람 아니야? 너무 징그러워. 아, 뭐야. 허, 허, Where am I? This place is terrible. <laughs> 아, 이런 거였어. 음.
이건 뭐지? 이건 뭐지? 너무 높은데 이러면? Push the wall to the use it to jump up? 아. Can I push it? 근데 이게 공간이 너무 붙어 있어서 이쪽으로 밀 수가 없어. 땡겨올까? 응. 이렇게. 어. 이렇게. 야, 이거 어떻게 피하냐? 달렸는데. 아, 오, 오. 됐다. 어? 아, 그냥 이렇게 가는 거, 아, 아. 어, shit. <laughs> 어, 여기 올라가야 되는데. 이 나무를 가져올 수 있나? 이거 너무 큰데? 어떻게 하지? 아, 불길하게 밧줄은 왜 계속 있는 거야? 올라가야 되는데? 어? 아, 이렇게 올라가면 되나 보다. 그래, 이렇게. 자, 간다! 어, 그렇지! 어, 그러, 그렇지! 아, 잠깐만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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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한 번 더.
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. 자, 간다. 하! 잡고! 점프! 그렇지. Nice. 음. 그 다음에 이거를 잡고 뭔가 흔드는 거일 거야. 이렇게. 허쩌쩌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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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쩌 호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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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 그만! 어. 어어어 다시 올라가네? 어, 안돼 안돼. 잡아 잡아. 홀짝 홀짝. 허, 힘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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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내. 그렇지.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바퀴 더 한 바퀴 더. 그 다음에 빨리 올라타서 점프하는 것 같아. 빨리 올라타서 점프! 그렇지. 아. 오. 어? 다리가 부서졌어. The bridge is broken. 어떡하지? 여기는 점프 못하는데? Look around. I'm looking around. 밑으로 내려가야 되나? 밑으로 갈 수밖에 없잖아. 어차피 못 가는데, 그죠? Like this. 근데 올라와서 뭐, 여기서 뭐. 여기 올라갈 수 있나? 이렇게 사다리처럼? Can I use this like it's a ladder? 아, 이렇게 사다리처럼. 어. <laughs> 무서워. 아, 뭐야. <laughs> 아! 비켜, 내가 먹을 거야. 짭짭짭짭짭짭. 짭짭. 내 거야. 비켜. 어, 여기도 뭐 함정 있는 거 아니야? 어떡하지, 그럼 여기서? 점프! 어, 뭐야. 더 멀리 점프해야 되나? <laughs> 음. 아, 신발! 신발을! 아, 오케이, 오케이. 신발을. 그렇지! 이거야.
<laughs> 음. 역시 하다 보면 는다, 그죠? 하다 보면 눈치가 는다잉. 아, 어, 내 관절. 어, 이런 것도 뭐 있는 것 같거든. 덫이다, 덫. 헉, 여기가 덫 아니야? 덫인데 나 이거 물릴 것 같은데 이거 덫이잖아. 어? 이거 어떡하지? 아, 앞에 뭐 있었나? 덫에 대신 물리게 할까? 덫에 덫을 물리게 한다? <laughs> 그건 좀 아닌데. 어, 이걸 들 수 있나 봐요. 안 되는데 이거는? What is my weapon? What is 아씨! 아니, 웨폰이 있어야 들고 가서 저거를 대신 저기 하게 하지. 없는데? 저 나뭇가지를 내가 뺄 수 있나 보다. 그러면 이거를 빼자. 그렇지! 이렇게 하는 거네. 그래, 이거 내 거야. 이렇게. 후후후. 후후! 캐리비안 베이. 자, 이게 나뭇가지 왠지 필요할 것 같아요. 이거 들고 가야 돼요. 어? 이거 수상한데? 이거 <laughs> 너무 수상, 너무 수상한데? 어허, 너무 수상해. 이거 봐, 내 이럴 줄 알았어. I knew it. 내 이럴 줄 알았어. 어? 한 번 당하지 두 번 당하는 줄 알고? 웬 솔방울? 이런 것도 이제 좀 하나씩 갖고 가줘야 돼. <laughs> 불길하죠? 이거 봐, 내 이럴 줄 알았어. <laughs> 너무 불길하잖아. 새끼들 한두 개가 아니야. 마인을 몇 개를 심어놓은 거야? <laughs> 어? 끔찍하구만 정말. 가도 되나 이제? 그래도 있을 것 같아. 아직 멀은 것 같은데? 더 많을 것 같은데?
끝인가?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아닐 것 같은데. 더 있을 것 같은데. 이제 의심을 버릴 수가 없어. <clears throat> 여기도 하나. 이거 봐, 내 이럴 줄 알았어. 내 이럴 줄 알았다. 이게, 이거 내가 볼 때 이거 여기, 여기 한두 개 아니야. 한두 개가 아니다, 이거는. <laughs> 아, 뭐 이렇게 많이 심어놨어. 너무 심하잖아. 너무 많이 심어놨어. <clears throat> 나무 위로 잘 안 돼요. 됐다. 마지막까지 지독한 자식들. 하우, 쇼. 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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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흠. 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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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흠. 흠, 흠, 흠. 흠, 흠, 흠. 이거 뭐지? 흠, 흠, 흠. 그만하고 싶다. <laughs> I want to stop playing this. <laughs> 그만하고 싶어. <clears throat> 점프! 탁! 실례합니다. 엄마, 엄마. 어? 어허. 뭐가 있나 한번 볼까? 어허. 뭐 할 수가 없는데? 딱히 뭐 없네? 이거밖에 없는데? <laughs> Me too. Actually, me too. 올라가! 허이! 아, 정말 설거지도 안 하고 진짜 미치겠다. 더러워 죽겠네. 이거 뭐야? 사람이 있었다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주전자가 있다는 건 냉장고 문 우리 집 아니라서 그냥 열어놔요. 어, 쟤네 전기세 많이 나가게 냅둬 그냥.
어, 식탁 위에 진짜 징그러워. 너무 징그러워. <laughs> 극혐, 진짜로. Excuse me. I'm just a little kid. I'm not a threat to you. Don't be afraid. 어짜, 어짜. <laughs> 이 안으로 들어가진다. 와! 헉! 뭐야? 야, 음악 소리 커진다. 헉! 뭐 어떻게 해야 돼, 이거? What should I do here? 저 아이가 저 연, 웅, 이거 연주하고 있어. 망, 부술 수 있냐고? 뭘로? 아, 이걸로? 이걸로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, 이거 안 되네? 대가 부러져 버렸어. <laughs> 안 되는데. 저 애한테 저 이걸 던지고 싶은데 구멍으로. 근데 이거 실을 저기 저 위, 이거. 얍! 얍! 돌? 돌이 어딨어? 돌이 어딨어요? 돌이 있었어, 위에? 도끼가 안 빠졌어. 도끼 빼가지고 저거 찍으려고 그랬는데. <laughs> 그러면 저 애기 입장에서는 완전 호러. 갑자기 어떤 사람이 몰래 와가지고 어, 여기 또 도끼 있다.
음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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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기다려라, 내가 간다. 평화롭게 연주하고 있는 너. 한니발이 간다. 한니발 렉터. 너 부셔. 어, 애기가 무서워가지고 왜 이래요? 누구세요? 꼬마야, 나 무서운 사람 아니란다. 사람이야?
지금 내 손을 잡아.
어? 도망갔어. 이럴 수가. 어, 저 위로 도망갔어. 식스? 어? 도끼 들면 너무 무거워서 뛸 수가 없어. 는 변명이고 깜빡했어요. 도끼. 으아씨! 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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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발대로 보낸다 이제. 네가 가라고. 형이 가봐. 야, 보니까 너가 형이네. 형이 가봐. 어, 같이 오네. 의리 있네. 아, 힘내! 우리 둘이 함께라면 해낼 수 있어. 됐어.
어? 와, 점프력. 뭐야, 여기 와서 뭐 어떡하는 거지? Is there a key? 아, 제발. 왜 안 집어져? <laughs> 빨리 집어, 빨리. 아, 빨리 집어, 빨리 나가게. <laughs> 아, 왜 이러냐고, 진짜. 빨리. 뭐야, 끝인가? 더 안 돌아가? 슉슉. 더 안 되네? 어? 어떻게 해야 돼? 어? 뭐야? 설마. 아! 이게 뭐, 어떻게 하라고? 아, 이렇게, 어! 와! 아! 야, 너 왜 안 도, 안 도냐? 이거 아니냐? 이쪽 맞나봐. 여기 이렇게 계단 삼아 올라가는 것 같은데, 이렇게. 열쇠가 근데 어디 필요했더라? 열쇠가 필요한 뭐가 있었어요? 내려가야 돼, 이제 그러면? 아, 방열쇠인가 보다. 이 방열쇠인가 보네. 아, 이거네, 이거야. Nice shot! 나샷, 나샷!
저 애기는 계속 나랑 같이 다니는 건가? 좀 든, 든든하구만. 자식, 듬직하구만. 어, 이건 무기가 아니네. 안 집어지네. 그럼 나 대신에 제가 이제 덫에 걸려주고 이런 건가? <laughs> 몸빵스? 나 대신에 몸빵스? 돌도 안 집어지고. 그런 건가 봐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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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<laughs> 고기방패라니. 너무 잔인하잖아. 도와! 도와, 도와, 도와. 어, 여기까지가 한계다. 이 어린아이들의 힘으로는. 저기 무슨 마루가 약간 삐뚤삐뚤한가 봐. 걸려가지고 더 안 올라가네. 시공을 좀 이상하게 했나 봐요. 흥! 올라가고! 하! 올라가고! 이상한 소리 난다. 샹. <laughs> 어? 어, 끔찍한 소리 나는데? 어, 어, 불길한 소리 나는데? I hate the sound. 어, 어! 여기 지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, 썰릴 것 같은데요? <gasps> 고기 방패 여기다 쓰는 건가? 어, 잠깐만. 얘를 잡아가지고 안 잡아지는데, 얘 잡아서 던질라 했는데 안 되는데요. 어, 어.